전남 화순의 모산마을 서른두 가구 백십여 명이 살고 있는 작은 마을인데요. 세계 최우수 관광마을로 선정된 것을 자축하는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유엔 세계 관광기구와 공모전에 참여한 예순 개 나라 이백육십 개 마을 가운데 세계 최우수 관광마을로 선정한 이곳, 풍부한 문화자연자원과 관광 잠재성 등을 인정받았습니다.
세계유산인 고인돌과 유적을 잘 보존하여 관광마을을 만드는데 주민과 함께 힘을 모아 세계 속 관광 모산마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고인돌 유적지가 있는 이곳, 청동기 시대 지배층의 무덤인 고인돌이 사 킬로미터 걸쳐 분포해 있습니다. 크고 작은 고인돌이 무려 오백구십육 개나 되는데요. 문화관광 해설사가 배치되어 있어 자세한 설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선사시대 문화가 모여있는 당시의 기술과 사회 현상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큰 핑매바위 고인돌이 눈길을 끕니다.
화순 세계문화유산 고인돌에서 가장 큰 규모로 약 이백 톤 이상으로 추정하고 있고 하부 받침돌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고인돌에 사용된 큰 돌을 캐내는 채석장도 남아있는데요. 이곳을 찾는 관광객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덕담을 합니다.
고인돌 마을이 관광하기 좋은 곳이 되길 바랍니다.
민간이 협력해 관광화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선사시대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체험 공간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초가집 형태로 만든 움막집, 길쌈을 하는 물레와 볏짚, 가마니를 짜는 도구가 보이고 물고기를 잡을 때 쓰는 그물망이 걸려 있습니다.
소중한 유산을 잘 보존하여 관광객이 많이 오시면 경제도 살아나고 좋겠습니다.
어린이들의 인기가 끄는 활쏘기 체험, 돌을 깎아서 만든 화살촉으로 과녁을 맞추면 되는데요. 곰과 호랑이 등 동물 그림이 그려져 있는 과녁을 향해 활시위를 힘껏 당겨봅니다. 마을에는 세계 거석 테마파크도 조성되어 있는데요. 외국의 석상과 스톤헨지 등을 모아놓은 이곳, 관광객들에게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유엔기구가 선정한 최우수 관광마을이 됐으니 국민들이 모두 함께 노력해서 다시 찾고 싶은 관광지가 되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전 세계 최우수 관광마을들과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등 화순 고인돌 모산마을이 K관광의 한 축으로 성장되리라 기대합니다.
세계 여러 마을과 교류가 추진될 예정인 모산마을이 세계 속 관광마을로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고인돌로 유명한 작은 농촌마을이 세계적인 관광마을로 우뚝 섰는데요. 이제 국내 관광객들의 발길이 얼마나 이어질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최창규입니다.